아, 윙윙. 자, 일단
도영공주와 일곱 난쟁이 아니구나, 일곱 명 아니구나.
아홉 난쟁이.
아홉 난쟁이.
자, 오늘 NCT 그 공개 방송에 초대되신 여러분 축하드려요. NCT 공개 방송에
인사하자.
당첨돼서 너무 기뻐요.
저는 크리스마스.
내 옆에 앉지 말라니까.
빨리 붙어.
그리고 여기 여기 방구대장이도 데리고 왔어.
아, 앉지 말라니까.
당근.
뿡뿡이.
방구대장.
아직이라고. 아직 공개 아니라고.
아, 진짜 오랜만이야.
자, 저희가 이제 앞으로 NCT에 처음 선보이는 정규, 처음은 아닌가? 여튼 정규 컨텐츠를 앞으로 만들 예정인데요.
와, 정컨.
네, 아직 제목은 미정이에요.
아.
그래서 제목도 나중에 끝날 때쯤
제목은
그 추천 받아서 저희가 정할 거니까 그 점 미리 알고 계시고요.
네.
저희가 해볼 거는 한 주간에 앞으로 한 주간, 한 주에 일주일에 한 번씩 할 거예요.
우와, 진짜 이거를?
네. 일주일에 한 번씩 죽을 때까지.
와.
언제까지?
아니, 일주일에 한 번씩 죽을 때까지.
꼭 해야 돼요. 형 꼭 해야 돼요.
좋다, 좋다.
죽을 때까지.
일부러 죽으면 안 돼요. 알겠죠?
근데
네, 한 주에 한 번씩 매일 할 건데 저희가 뭐 할 거냐면 한 주간의 NCT 127의 소식, 작은 것부터 아주 큰 것까지, 감동적인 것부터 안 감동적인 것까지 모든 사연들을 매주 매주 소개하는 코너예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오늘은 그 파일럿 방송이라서
아, 취소될 수도 있죠.
네, 취소될 수도 있어서 제가 그 오늘 DJ를 맡았지만 다음부터는 투표로 그 우리 시즈니들의 투표로 매주 매주
네. 또 누가 할지 모르는
아, 윈윈이 했으면 좋겠어요.
매주 매주 그 주에 DJ가 정해진다고 합니다.
네.
네, 나중에 NCT 트위터를 통해서 DJ 투표도 받을 거고요. 또 그리고 제목의 방송도 투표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DJ.
네.
자, 방청객 박수!
이게 좋은 생각 미리 있습니다.
네.
하나씩 질문 있잖아요.
네.
그거 하트 얼마 돌파하면 하나씩 공개 어때요?
아, 지금 이 순간. 오.
일단 처음은 1억부터.
<laughs>
1억부터. 1억부터. 1억부터 네, 1억 하트 넘으면 하나 공개.
1억 하트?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공개하기도 전에 끝나겠네.
자, 그러면 자, 그럼 이렇게 할게요. 제가 보면서 그 하트가 10,000개씩 넘을 때마다 하나의 사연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모니터.
아, 라디오와 방송사고.
DJ님.
파일럿 방송사고. 생방.
벌써부터.
아, DJ.
자, 그 구석에 있는 사람 마이크 꺼주세요. 그래서 마이크 꺼주세요.
아, 잘 들려.
3번 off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첫 번째 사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자, 그러면
아, 뭔 말이 많아요, 그쵸?
파일럿, 죄송해요. 파일럿 방송이라 많이 준비가 안 됐죠.
아, 이해.
1회잖아요.
자, 보세요. 이 보잘것없어 보이는 책상.
아, 엔나나 듣다가 이거 지루해요.
보이시죠?
학교에서 갖고 왔어 이게.
야, 이거 진짜 학교에서 갖고 온 거네?
그래도 애플 애플 보이세요?
여기 실내화 거리도 있어.
저거 진짜 내가 쓰던 건데.
자, 그러면 노래 첫 곡 들으면서 가겠습니다.
진짜?
얘 지금 그 컴퓨터 어떻게 쓰는지 몰라가지고 못하는 거 아니야?
알아요?
이렇게 하다가.
자, 첫 번째 사연 소개해드릴게요.
네.
네, 방귀 대장님이 보내주셨습니다.
네. 네.
네.
내가 방귀대장인가?
저는요. 네. 네, 방귀 대장님이 보내주셨는데요. 저는요, 미국을 갔다 와서 아직 시차가 적응이 안 됐어요. 어제도 저녁 안 먹고 잠들고 새벽에 일어났어요.
아, 이거
저는 요즘 윈윈 꺼거의 매력에서 못 빠져나오고 있답니다.
아, 누구야, 누구야?
와.
자, 누굴까요?
마크다.
마크.
정우영이다.
자, 방귀 대장님은 과연 누굴까요?
태일이 형이다.
방귀 그렇게 끼는 사람 한 명밖에 없잖아요.
맞아.
네, 바로바로 정답은 마크 씨였습니다.
아.
네, 자, 그러면 우리 마크 씨에게
뭐 마이크도 있어?
마이크 너무 늦게 꺼낸 거 아니야?
뭐야, 어디서 숨기고 있었어?
컨셉이에요. 자, 마크 씨에게 아직 미국에서 갔다 와서 시차 적응이 안 됐는지, 어떤 점이 가장 불편한지, 그리고 또 어떤 윈윈의 점이 매력에서 못 빠져나오게 하는지
아,
알겠습니다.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할 말이 많습니다. 일단 우선 저희가 미국 갔다 와서 그 시차가 진짜로 진짜로 진짜 지금 오늘도 안 된 편인데 어제는 진짜 대박이었던 거는 정말 오히려 저희는 요즘 이제 새벽이 괜찮고 이제 한 오후 6시쯤이 이제 좀 잠이 스르륵 쏟아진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저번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딱 스케줄이 끝나고 거의 한 7시도 되기 전에 양말 벗기도 전에 먼저 뻗어가지고.
마크 화장도 안 지웠잖아요.
맞아요.
나도 진짜 오늘 새벽 6시에 일어났는데 진짜 개운했어. 눈이 번쩍 떠졌어.
아니 굉장히 좀 엉켰는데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오호. 자, 그러면 자, 그럼 이 네네네.
아, 잠깐만요. 아직 안 끝났어요. 그리고 이제 윈윈 끄거의 매력에 빠졌다는 네, 이제 요즘 또 윈윈 끄거랑 게임도 좀 자주 하고 막 그런데 윈윈 형의 매력이 정말 정말 블랙홀이더라고요.
아, 맞네, 맞네.
그래서 정말 그 볼도 막 <laughs> 빠져나올 수 이제 네네 쑥 들어갔어요 제가.
그럼 사라져?
자, 그러면 이 마크 씨의 이 발언에 대해서 윈윈 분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궁금하네요.
저도 마크 너무 좋아해요. 너무 진짜.
거짓말.
지금 우리끼리 하는 거니까 편하게.
진정성이 안 느껴져요.
근데 진짜 좋아해요. 약간 성격 너무 단순하고 진짜 친구처럼.
와, 좋아요. 빠졌어요.
네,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죠. 그 마크가 이제 또 게임을 한다는 점.
와, 진짜.
와우.
중요할 수도 있지.
마크한테 마크.
진짜 마크 엄청 잘해.
그럼 마크와 함께 게임 하시는 분?
해봤어.
그 게임 실력에 대해서 딱 한 단어로만 표현해 주세요.
기가
그러니까
초보.
자, 한 단어. 이게 말이 길어서 그런데 한 단어로만 표현해
한 단어.
나 포인트 하나 있어.
네.
길치.
자, 길치 나왔고요.
나는
갓. 자, 갓 나왔고요.
나는 포인트 하나 있어. 다른 게임을 하고 있어.
다른 게임.
게임이다, 다른 게임.
오케이, 다른 게임.
아니야.
그러니까 근데 이건 게임을 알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혼자 따로 논다.
원래 총 쏘는 건데 거의 저희는
그렇지. 총 쏘는 건데 달리고 있어.
아, 뭐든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렇지.
자, 그 마크 얘기가 나왔는데요. 또 마크에 대해서 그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계세요.
네네.
네, 아이디는 오늘만 산다님. 네.
멋있다.
멋있다.
와, 너무 멋있다.
와,
오늘만 산다님입니다.
누구야? 아이디 진짜
반가워요.
네, 마크가 어제 음악 방송 끝나고 씻지도 않고 잠 들어버렸어요. 더러워요.
뭐야?
그리고 거기다가
뭐야?
재밌다 이거 재밌다.
비슷한
그리고 마크뿐 아니라 해찬이도 씻지도 않고 잠 들어버렸어요. 더러워요. 그런데 저도 그랬어요. 더러워요. 네.
아, 태일이 형이다! 태일이 형이다!
자, 이 사연은 누가 보냈을까요?
빌리! 빨간 머리.
누가 봐도
빨간 머리 테일.
네, 맞습니다. 문태일 씨가 보내주신 사연이었습니다.
야.
자, 무슨 마음으로 그렇게 안 씻고 더럽게 주무셨는지 인터뷰해보겠습니다.
저는 사실 이번에 이렇게 안 씻고 잔 게 처음이었는데.
거짓말.
아니 진짜로. 원래는 계획하고 그렇게 자는 걸 있어. 낮잠. 근데 좀 더러운 것 같아가지고 그냥. 마크는 근데 항상 그러잖아요. 마크.
아니요.
마크는 항상 그러는 것 같아서 좀.
형, 나 항상?
마크랑 일본 호텔방에 여러 번 썼는데 진짜 그 귀차니즘 먼저 보여요.
저 항상 샤워하는 걸 좀 미뤄요.
역시 명불허전 방귀대장. 역시.
마크 방귀 낄 때도
너무 TMI다.
아, 방구 얘기 그만할까요?
그만해?
너무 TMI다.
네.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
꽃향기가 나요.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네, 여기까지.
마크한테.
뭐예요?
마크가 낄 때 있잖아요. 마크 꼭 미안한 마음이 없는데 죄송합니다. 그 한마디 하는데 저는 그 한마디가 거슬려요. 그 한마디 하는 아니 하지 말라던가.
아니, Excuse me 하는 거잖아요. <laughs> Excuse me 하는 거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얼굴 빨개졌어. 아, 얼굴 빨개졌어.
아, 에어컨 틀어주세요.
아, 잠깐만, 이게 정말 안 그래도 말 안 하는 것보다 낫다 생각하거든요. 그래도 그 주변 피해를 끼쳤다는 것에 대해 어쩔 수 없으니까 일단 물은 이미 쏟았으니까 Excuse me.
Bless you. Bless you.
어떻게 생각해요?
와, 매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저는 유타 형한테 앞으로 감사합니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차라리 네, 고마워요 해주세요.
자, 그럼 시간이 없으니까 바로 또 해보겠습니다. 네, 아이디 왕잔님이 보내주셨는데요.
네? 빨리.
잔이다.
네, 저는 요즘 가방을 더플백으로 바꿨어요.
왕자님?
네,
봤지.
자니.
그리고 또 저희가 애플뮤직에서 공개된 레귤러 안무 영상을 사실 비 맞으면서 찍었답니다.
오?
그리고 또 방송국으로 이동하면서 NCT 127의 내 밴을 들었어요.
이거 오늘 거네.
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laughs> 네, 오늘 태용이가 머리 감겨줬어요.
와우.
네.
아, 맞다 맞다.
그리고 특별히 이거 머리 감겨준 거를 영상을 SNS로 공개하겠다고 하네요.
오?
아, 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나이스.
합격.
네. 자, 그러면 사실 사연 보내주신 거에는 딱히 물어볼 게 없고요.
뭐야? 끌어내야지.
아, 나도
아, 그러면은 그 애플뮤직에서 나온 그 비 맞으면서 찍은 안무 영상 보신 분?
저 봤어요. 잔이 형이 오늘 보여줬어.
맞아.
그거 그때 얘기를 좀 해볼까요?
애플에서만 봐요.
아, 좋아, 좋아.
아, 맞아.
어땠는지. 자, 할 얘기 있으신 분? <laughs>
일단 그때 비를 맞으면서 우리가 했는데 그 비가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좀 궁금합니다.
그 비가?
네.
우리가 약간 젖긴 했어, 우리가.
약간 맞아요.
근데 아, 네.
그리고 전 진짜 기억에 남는 거는 저희가 비가 맞으니까 또 카메라 테크니컬 그런 그래도 기술적인 문제 때문에 많이 오래 못 찍었어요. 근데 저는 기억에 남았던 게, 아, 올해 이제 많이 못 찍으니까 이거는 마지막으로 할게. 그래서 비 오는데도 찍었어요. 그래서 딱 끝나고 정리했는데 그때부터 비가 안 왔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뉴비데.
아, 근데 대박인 게 우리가 이제 마지막 부분이 뚜뚜뚜뚜뚜뚜 이 부분에서 그때 비가 많이 오기 시작했어요.
아니 근데 그때 나는 비가 왔던 게 그래도 좋았던 게 뭐냐면은 그 바닥이 비 때문에 빛이 반사돼가지고 바닥이 되게 빛났었어.
어. 맞아, 예뻤어, 예뻤어. 아, 맞아, 맞아.
막 반짝반짝하게.
예뻤어.
그래서 좋았어.
광이나.
약간 도와줬다고 해야죠, 날씨가.
그렇죠.
그러네요.
응.
맞아.
자, 그럼 또 다음 사연 보겠습니다. 네, JM님.
오.
네.
아, JM 설마?
아, 설마.
저는요, 미국에서 정우랑 같이 방을 썼는데 정우의 깔끔함에
JM.
아, 와, 진짜.
놀랐어요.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저희가 시차에 적응하지 못했을까봐 걱정을 하셨는데 오히려 적응하지 않은 게
진짜 놀랐어.
맞아.
스케줄하는데 편했어요.
맞아요.
라고.
또 그리고 LA에서 LA 사람들을 보고 굉장히 많은 것을 느꼈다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아, JM 너야?
네,
아, 본인이 JM으로 해줬어?
네.
나한테 그렇게 JM 하지 말라고.
아니, 네가 방금 하라 그랬잖아. 와가지고.
아, 괜찮아, 괜찮아. 왜냐면 오늘 방송되는 그 아,
아, 오늘
진짜 정우의 그
내일이야.
아, 이거
졸리는
자, 네, 그러면 정우의 그 깔끔함에 저도 놀랐지만 많은 분들이 저희 방에 놀러와서 보고 갔거든요.
진짜.
와, 맞아.
어땠어요?
와, 깜짝 놀랐어요.
진짜
그 뭐지? 화장 지우는 섬까지 이게 하나씩 이렇게 피라미드는 아닌데
피라미드 했어?
약간
테트리스, 맞아, 테트리스처럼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보고 와, 진짜
나 정우에 비하면 쌍남자야.
진짜 나도 삼남자였어.
그러니까 진짜 화장품도 딱 일렬로.
맞아.
아, 근데 보기는 되게 좋더라고요.
아, 태형이랑 같이 방을 꼭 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아니, 그러면 더 정우가 힘들어할 수도 있어.
왜요?
어?
왜요?
원래 그 약간 깔끔깔끔이 만나면은
네.
안 좋아.
안 좋지.
아, 안 좋아요?
몰라.
아니, 더 깔끔해.
나도 안
깔끔 막 미끄러지는 거 아니야?
깔끔은
근데 나는 이게
아, 우와!
이게 제가 봤을 때는 태형이보다 더 위야.
아, 그 각 잡는 거는 더 위에요.
아니, 근데 느낌이 달라요.
맞아요.
둘 다의 그 깨끗함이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둘이 합해지면 진짜 최고가 될 것 같아.
진짜 막
아, 나는 그거에 놀랐어. 우리가 이거 써?
아, 그 컨셉 때문에
이거 써? 우리가 뭐 연습할 때 그 옷 개고 막 하는 사람 얘밖에 없어.
맞아요.
진짜 개.
개는 것도 본인의 루트가 있어. 저번에 매니저 형이 야, 이건 군대식으로 이렇게 접는 거야 이렇게 해서 한번 했더니 이렇게 하고 가시더니 다시 와가지고 다시 자기 스타일로 이렇게 접어놓고 다시 갔어.
있어, 본인은.
이게 본인이 해야지 좀 만족하는 스타일 좀 알려주세요.
맞아.
아, 제가 이게 좀 예전부터 이렇게 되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
좋은 습관이죠.
맞아, 좋은 습관이야.
좋은 습관이죠.
저희 부모님이 더럽게 살지는 말라 그래요.
뭐야, 그건 나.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제가 그런 걸 좀 좋아해요.
오.
그래서 깔끔하게 하는 걸 좋아해서.
맞아. 약간 스트레스 푸는 것도 있죠.
맞아, 맞아.
예, 좀 약간 힘들고 그럴 때는 좀 그런 걸 피하긴 하는데 예, 되도록이면 하려고 노력합니다.
근데 대단한 게 우리 연습생 때 같이 연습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같이 더 만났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그거를 아직까지 하고 있다는 게 좀 신기했어요. 연습생 때도 갈아입잖아, 옷을.
네.
춤출 때. 근데 그거를 아직까지 하고 있다는 게.
근데
이거 진짜 꾸준히 하는 게
근데 형들이 좀 저를 보면 되게 답답해 할 것 같긴 해요.
왜?
막 이게 계속 막 이렇게 하니까 좀 아니 그냥
누가?
본 받고 싶은데 나는.
그냥 제 누가 막
아, 누가 그랬구나.
얘기해줘, 누가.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이 저를 볼 때
그랬구나.
나였니?
근데 이런 게 너무 심해지면 그것도 막 좀 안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아니에요. 충분히
아, 근데 나 같은 스타일은 솔직히 말해서 조금 어지러워야 돼.
motivation이 돼요.
그래야지 마음이 편해.
저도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또 그거 너무 깔끔한 게 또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으니까.
약간 너무 일자인 게 싫고 약간
줄 서 있지 마. 어지럽히고 싶어.
일자인데 약간 꺾여 있어야 돼. 뭔지 알아?
약간 S.
그치, 그게 좋아 나는.
좋아요. 자, 그리고 또 바로 또 다음 사람 별다방 레귤러 사이즈님이요. 네. 이번에 LA에서 밤에 우주선을 봤어요.
맞아. 맞아.
네. 애플 무대 리허설 중이었는데 밤하늘에 실제 로켓이 분리되면서 날아가는 것을 봤습니다.
진짜 이거 막
네, 누구죠?
유타 형 아니야?
아닙니다.
네, 별다방 레귤러 사이즈님입니다.
별다방?
별다방.
나는 아직 그걸 우주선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없는데.
아, 그
아무튼 우리가 우주선을 실제로 이제 그 이제 애플 뮤직 옥상에서 무대하는 거에서 이제 촬영을 리허설 중이었는데 그때 이제 하늘에서 두 물체가 이렇게 빛이 밑으로 내려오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그
대박이었어.
UFO인 줄 알았어.
UFO가 밑에 비추는 것처럼.
맞아. 우리 다 야,
그래서 뭐야 UFO 아니냐고.
아니 이게
진짜 그리고 그 색깔이 진짜 예뻤어요.
진짜.
진짜
아니, 맞아.
보라색, 빨간색, 파란색 다 섞여가지고
아니, 진짜 이게 UFO가 아닌가 싶었던 게 뭐냐면은 이거 봤어 그때 이거 한쪽이 이렇게 분리되면서 날아가면서 여기서 봉 봉.
맞아. 계속 그 원이 생겼어요.
그거는 UFO예요.
방귀대장.
그러면서 이게 로켓이 분리되고 더 이렇게
UFO예요. 그거는.
네.
날아가는 걸
좋았어.
근데 알고 보니까 이 근처에 그게 launch를 하는 데였다고 들었어요.
영화.
야, 진짜 우리 다 UFO인 줄 알아가지고.
그거 아마 찍지 않으셨나? 나올 것 같기도 하고.
누군가 찍었을 거예요.
누군가 찍었겠죠. 자, 그러면 마지막 사연과 함께 이 오늘의 그 코너 마무리하겠습니다.
벌써요?
네, 마지막 사연.
마지막이에요?
네. 액션 가면님.
아.
네. 태일이 형이랑 인기가요 매점에서 3인분 같은 2인분을 나눠 먹었어요.
뭐야?
물론 후식도 먹었어요. 저는 태일이 형이 너무 좋아요. 사랑스러워요. 왠지 저도 모르겠어요. 왠지는 라고 했습니다.
알았어요, 그거.
정우구나.
막내 아니야?
아니 어제 같이 먹은 밥을 먹은 사람이 한 명밖에 없잖아.
해찬이.
해찬이.
네, 안녕하세요, 액션 가면입니다.
아, 해찬이었어.
액션 가면.
아, 아직도 배불러.
질문 없나요?
그냥 알아서 그때 상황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인기가요 우리 레귤러
Regular.
사전 녹화를 마치고 태일이 형과 인기가요 매점을 갔는데 그 당시 태일이 형과 제가 굉장히 왠지 모르게 배가 고픈 상황이었어요.
Yes. Bam. 어허.
네.
그래서 태일이 형은 저는 진짬뽕 밥을 먹고 태일이 형은 김치 알 톡톡 밥을 먹고 그 다음에 둘이 만두 한 개랑 그 스팸 한 개를 이렇게 시켜서 먹었는데 정말 깔끔하게 깔끔하게 비워서 먹었어요.
와.
와.
그리고 끝나고 후식으로 태일이 형은 옥동자를 먹고
퍼펙트.
와.
저는 무를 감자까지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
와우, TMI.
아주 길이.
아, 근데 제가 알기로는 또 약간 태일 형은 좀 약간 본인을 의심한 걸로 알고 있었는데.
왜 의심하셨죠?
뭘요?
그 못 먹을까봐 다.
아, 예.
아,
와, 그게 이제 딱 보기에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가능한가 싶었는데 결국엔 또 다 먹더라고요.
와.
끝나고 과자까지 또 먹었어요.
저는 아, 네. 아,
되게 화려해 보였어요. 옆에 있었는데 <laughs> 굉장히 뷔페 같았어.
약간
저는 아, 네.
아니요, 그 뭐라 그러지? 그 중국 식당 가면 이렇게 차례로 나오는 거.
코스?
코스 요리를 먹는 듯한.
저는 불가능을 해냅니다. 그게 저의 취미입니다.
오.
와, 취미 멋있다.
실감 말을 진짜 멋있게 한다.
취미 너무 멋있다.
들었던 취미 중에 제일 멋있어.
제가 들어본 취미 중에서 제일 멋있어.
뭐 이렇게 멋있어.
사실 요즘 태일이 형이 좋은 이유는 사실 룸메이트도 같이 했었거든요, 방에서. 근데 태일이 형이 저의 매력에 굉장히 흠뻑 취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태일이 형 매력에 흠뻑 취해보려고 노력하는 중이에요. 사랑합니다.
아직은 일방향이네요.
네, 아직은
와.
자, 저희가 또 다음 스케줄이 차가 많이 막혀서 가야 되는데 시간이 없다고 해요.
무너지네요 이제.
이제 점점 하나씩 없어지는.
세트장이 무너지고 있어요, 여러분. <laughs> 세트장이 무너지고
그래서
세트도 빨리
있어요.
비록 오늘 그 사연들 보내지 못해서 읽어주지 못한 우리 NCT 방청객 여러분들 다음번에 꼭 사연 보내주셔서 읽었으면 좋겠고요.
꾸미라고. 예.
네, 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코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추천을 해주시고 이렇게 막 보내주셔서 그것 또한 코너 이름으로 정해질 거고요. 또 트위터를 통해서 다음 이 코너의 MC 또한 정해지도록 할 거니까 많은 참여 바라고요.
코너 이름.
코너 이름 얘기했잖아요.
아, 방금 얘기했어. 아, 난 노래 갑자기 집중돼가지고 갑자기 레벨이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은 그 코너 이름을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이 지어주시는
<laughs>
네, 지어주시는 겁니다.
거죠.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희는 이만 또 가겠습니다. 자, 안녕.
바이바이. 잠깐만. 그건 안 정해?
뭐요?
뭐 코너 끝나면은 막 나이트 나이트 이런 것처럼
아, 엔딩 멘트.
그런 것도 시즈니들이
그런 것도 네.
그 코너 이름이 정해지면
다.
아, 그렇죠.
그때 그때 보는 걸로.
자연스럽게.
그러네.
이게 쉽지가 않거든.
이게 하면
이게 나잇나잇이 정해지는 게 하루 이틀이 아니었어.
맞아요.
맞아.
자, 그러면 가겠습니다.
안녕.
레귤러.
Stay tuned.
잘 자요.